안녕하세요, 개굴덱입니다. POE2 0.4 시즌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저는 스타터 build를 데드아이 석궁 build로 결정했습니다. 아직 정보가 전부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 시즌에서도 충분히 강했고 이번에 큰 nerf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build는 장전과 delay 특유의 템포 때문에 초반에 특히 호불호가 심하게 갈릴 수 있습니다. endgame으로 갈수록 빌드업으로 어느 정도 극복이 되지만 이 초반 체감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부터 자세히 설명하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build를 선뜻 추천하기 어려운 이유부터 좀 짚고 넘어갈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delay랑 장전이라는 메커니즘 때문인데요. 먼저 우리의 주 스킬은 이 폭발성 사격이랑 그리고 유탄이죠. 폭발 유탄인데 폭발성 사격 같은 경우는 레벨 22, 그러니까 액트 2 중후반쯤에 풀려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거의 폭발 유탄 위주로 사냥하게 되는데 이 폭발 유탄이 이렇게 던져 놓으면은 조금 시간이 있다가 터집니다. 꽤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사실 몬스터를 때릴 수가 없어요. 저희는 이제 사냥할 때 초반에는 유탄을 던져놓고 이렇게 구르기로 피하면서 이 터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몬스터가 이 위에서. 그래서 이게 약간 포지셔닝의 문제도 있고 상당히 이제 여러분들한테 답답함을 유발할 수 있고 또 거기서 끝이 아니죠. 중요한 거는 이 유탄이 계속 이렇게 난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cool time이 있어요. 이렇게 충전식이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답답합니다. 근데 물론 그럼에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탄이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좀 익숙해지면은 act를 미는 속도는 거의 최상급입니다. 근데 물론 이게 나중에 end 빌드업 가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전부 cool time 거의 짧게 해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hack and slash 게임 하듯이 막 쏘면서 무지성으로 다닐 수 있는데 그렇게 되기까지가 꽤 오래 걸립니다. endgame 가고 나서 빌드업을 좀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 build를 선택할지 말지는 직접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아니면 최소한 제 act 영상 보시고 나서 판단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냥 무작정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후회하고 다른 캐릭터를 하는 그런 시간 낭비를 발생할 여지가 크기 때문에 꼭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가이드는 스타터 가이드다 보니까 이렇게 텍스트 보충 자료를 같이 남겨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아이템이라든지 그리고 뭐 스킬 트리 그리고 이제 passive tree 전부 제가 요약해 놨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편하게 따라오시면 되고요. 여기 퀘스트 보상도 정리해 놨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문서 같은 경우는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게 newbie분들이 아니실 경우에는, 그러니까 좀 게임에 많이 익숙하신 분들은 그냥 이것만 보고 대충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럼에도 빠지는 내용이 있어서 좀 익숙하신 분들도 손해를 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특히나 newbie분들은 반드시 지금 이 영상 좀 배속을 빠르게 해서라도 한번 꼭 정독하신 다음에 이 보충 자료 보시면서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 가이드는 해외 유튜버 이런 분들, 그리고 모발리틱스나 맥스롤 같은 해외 사이트, 그리고 지난 시즌 POE2 닌자, 이런 것들을 제가 복합적으로 참고하면서 제작한 가이드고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만든 빌드는 아니에요. 뭐 당연하겠지만 사실 POE2 자체가 빌드가 그렇게 다양한 게임은 아니라서 제가 직접 만든 빌드는 아니고, 제가 결국에는 이런 가이드들을 하나만 따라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참고해가지고 만든 가이드다 보니까 결국에 이것들 중 하나가 제 가이드보다 더 효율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하는 게 더 편하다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따라할지 말지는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 또 제 거 참고하시고 하시면서 결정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제가 데드아이 석궁 유탄 빌드를 스타터로 정한 이유를 좀 설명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거 그냥 여기 들어오셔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시면. 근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좀 짧게 요약해드리면은, 일단 피레침이 너프 돼가지고 여전히 쓸만하긴 하지만 제가 또 이걸 하면서까지 하기에는 역체감도 날 것 같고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이제 일단은 이거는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석궁이랑 유탄 자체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석궁이랑 유탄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석궁 유탄 빌드를 보통 데드아이가 아니라 위치헌터랑 택티션으로 많이 해요. 근데 제가 데드아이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은, 종합해 보면은 위치헌터는 좀 단단하고 데드아이는 속도, 택티션은 util 기반으로 딜탱 밸런스를 좀 더 끌어올리기 쉽다, 이런 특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빠른 걸 선호하기 때문에 데드아이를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치헌터보다 상대적으로 물몸이긴 한데, 뭐 이게 물몸이라고 해서 막 계속 죽으면서 진행하는 그런 수준은 아니에요. 특히나 제가 하드코어 유저는 아니기 때문에 소프트코어에서 할 거라서 이 정도 리스크는 크게 뭐 거슬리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데드아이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번 시즌에 패스파인더가 버프를 많이 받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데드아이로 해서 어느 정도 currency를 모은 다음에 패스파인더 재밌는 빌드로 넘어가기도 좋겠죠. 같은 레인저 직군이라서 캐릭터를 다시 키우는 게 아니라 그냥 전직만 변경하면 되니까요. 이제 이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액트 구간에서 무기 바꾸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하냐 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액트가 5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10시간이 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먼저 일단은 액트 구간에서 무기를 바꾸는 거는 이제 드랍되는 것도 있고 상점에서 구하는 것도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상점에서 이렇게 NPC가 팔긴 하는데, 이런 품목들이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할 때마다 바뀌기 때문에 이제 액트 진행하시면서 내 무기가 약하다 싶으시면은 빈번하게 이제 그 NPC한테 확인해서 어떤 무기를 파는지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도 어떤 옵션이 중요하냐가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옵션은 플랫 데미지입니다. 이제 이 게임 자체가 기본적으로 패시브 트리나 혹은 skill gem에서 increase damage나 모어 데미지, 그러니까 퍼센트 증가 데미지를 많이 챙기게 되어 있는데 플랫 데미지는 챙길 곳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무기에서 플랫 데미지를 잘 챙겨주셔야 되는데, 플랫 데미지가 뭐냐? 지금 제 무기를 보시면은 물리 피해를 17에서 24 추가, 번개 피해 2에서 41 추가, 이런 식으로 그냥 수치를 추가해 주는 거, 이런 거를 플랫 데미지라고 하고요. 퍼센트 증가 이런 거 있죠. 이런 건 increase damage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플랫 데미지가 많이 달린 무기를 구하는 게 중요해요. 보통 빈번하게 상점에서 잘 팔아요. 지금 석궁에는 없는데 뭐 이런 다른 무기를 보면은 물리 피해 추가 뭐 이런 거 있죠. 번개 피해 추가, 이런 거 상점에서 잘 봐가지고 구매하신 다음에 빈번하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플랫 데미지가 없다면은 물리 피해 데미지 퍼센트 증가, 이 옵션도 좋습니다. 지금 제 석궁에 달려있는 첫 번째 줄에 있는 거 있죠. 물리 피해 퍼센트 증가, 이 옵션도 좋고요. 그 다음에는 투다치 스킬 레벨 증가인데 이거는 정말 좋은 옵션인데 초반일수록 체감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플랫 데미지 대비 효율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초반에는 플랫 데미지가 잘 달려있는 무기를 구하는 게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 플랫 데미지가 물리, 번개, 화염, 냉기 상관없이 많이 달려있을수록 좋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굳이 우선순위를 따지자면은 번개 피해를 일단은 최소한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요. 왜냐면 번개 피해가 적한테 감전을 걸어줘서 적이 받는 피해를 늘려줘요. 이 감전이라는 기제 자체가 번개 피해를 기반으로 발생하고 이 감전이 적한테 받는 피해를 늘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번개 피해를 어느 정도 챙긴 다음에 그 다음에 화염 플랫이 좋아요. 화염 플랫이 왜 좋냐면은 우리가 스킬 gem에서 나중에는 화염 관통 이런 걸 끌 거예요. 그 다음에 물리 플랫, 냉기 플랫 그 순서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완전 극초반에는 번개 플랫 정도만 좀 신경 써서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대충 높게 달린 거 쓰시다가 이제 가면 갈수록 화염 플랫, 물리 플랫 위주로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석궁 같은 경우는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가 있는데 일단은 레벨 6이랑 레벨 10대 베이스가 바뀝니다. 그래서 레벨 10대에 튼튼한 석궁이 열리는데 이게 물리 피해 수치가 기본적으로 높아요. 그래서 이걸로 레벨 10이 되면은 상점 왔다 갔다 하면서 튼튼한 석궁 잘 파는지, 옵션 달린 거 잘 파는지 확인해서 바꿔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16레벨이 되면은 또 다시 이렇게 액트 2쯤 될 텐데 광택나는 석궁을 팝니다. 그래서 광택나는 석궁을 구하게 되면은 이제 크래프팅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광택나는 석궁 이전에는 크래프팅을 전혀 안 한다고 보시면 되고, 액트 2 진행하다가 광택나는 석궁 좋은 걸 먹으면은 그때부터 진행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리면은 액트 2 진행하시다 보면은 이제 샴브린이 석궁을 팔 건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레벨이 높아서 좀 높은 레벨 베이스만 파는데 이제 16레벨 즈음이면은 제가 보여드린 이거 있죠. 광택나는 석궁 있죠. 16레벨짜리 이거를 팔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파는 거 보시면 그 중에서도 이런 거 있죠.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나 혹은 뭐 원소 플랫 데미지, 냉기 피해 추가 이런 거 달린 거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중에서 그나마 가장 좋은 거 하나 구매하시고요. 이런 거 있죠. 물리피해 퍼센트가 높게 달려있죠. 아니면 혹은 여러분들이 사냥하시다가 광택나는 석궁 흰색 베이스를 먹으시면은 진화의 오브랑 확장의 오브 이건 흔하잖아요. 이거를 발라서 던져보고 이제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나 플랫 데미지가 높게 달린 거 그런 걸 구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렇게 매직 베이스에다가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나 원소 플랫 데미지가 높게 달려있는 거 구해주시고요. 이렇게 만약에 한 줄 비면은, 그러니까 매직 아이템인데 한 줄밖에 안 달려있으면은 확장의 오브로 두 줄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에서 제왕의 오브를 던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레어템이 됩니다. 레어템이 되고요. 레어템이 됐을 때 원소 플랫 데미지 같은 게 한 줄 더 달리면은 그게 베스트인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지 않으면은 거기서 선택을 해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데미지가 너무 안 나와서 답답하다 싶으시면은 지금까지 모아놨던 Exalted Orb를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던져보면은 번개 플랫이 한 줄 달렸죠. 이렇게 되면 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번개 플랫이랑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가 있어서 쓸만합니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석궁을 구해가지고 거기다 확장의 오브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제왕의 오브를 발랐는데 이제 거기서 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요. 치명타 확률이 달렸는데 그게 아니라 원소 플랫 데미지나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가 달렸다. 그럼 이제 대박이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확정적으로 유효한 옵션 두 줄을 보고 가는 거니까요. 그 상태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Exalted Orb를 다 던지시면 됩니다. 다 던져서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이 많이 좋으면은 접두어가 원소 플랫 데미지 3줄 혹은 물리피해 퍼센트 증가 1줄 이렇게 섞여가지고 꽉 차서 나오겠죠. 그리고 전미화에서도 투사체 스킬 레벨까지 붙으면 대박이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임시적으로 16레벨이 되면은 내가 지금까지 모아놨던 제왕의 오브 그리고 Exalted Orb 전부 다 던져서 무기를 하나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숙련공의 오브도 한두 개쯤 모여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든 석궁에다가 이걸 전부 바르시면은 홈이 생기죠. 그리고 내가 모아놨던 룬 있죠. 뭐 이렇게 사막룬이 아니더라도 뭐 하위 사막룬 혹은 폭풍룬 그리고 뭐 철룬 이런 식으로 물리 데미지나 냉기, 화염, 번개 데미지를 달아주는 그런 룬이 몇 개 구해졌을 거예요. 종류 상관없이 그냥 박아주세요. 박은 다음에 16레벨이 되면은 그 무기를 바로 바꿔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16레벨이 돼서 무기를 한번 제작해서 쓰시면은 좀 거기서 빌드가 많이 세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무기를 직접 만들어서 이제 진행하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운이 좋아서 그냥 사냥하다가 레어 아이템인데 플랫 데미지 잘 달려있고 그리고 투사체 스킬 레벨 붙어있고 뭐 이런 무기를 구하게 되면은 굳이 제작할 필요는 없어요. 재화를 아껴놨다가 나중에 더 높은 레벨의 무기 베이스를 만들 때 쓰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16레벨 때 한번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전에는 6레벨이랑 10레벨 때 NPC가 판매하는 석궁 베이스가 달라지니까 그 판매하는 것만 잘 봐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6레벨 때 쭉 이렇게 석궁 만든 거 쓰시다가 33레벨이 되면은 포격 석궁이 열립니다. 이 포격 석궁 같은 경우는 유탄을 한 발 더 추가해줘요. 여러분들이 보통 초반에는 이거 보조잼 다중사격 하나만 쓸 거라서 유탄이 3발만 나갈 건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격 석궁을 쓰게 되면은 유탄이 한 발이 추가돼서 4발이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유탄이 한 발이 더 나가는 게 value가 굉장히 높아요. 이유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유탄을 던졌을 때 내가 몬스터고 몬스터가 이렇게 가운데 서 있으면은 이 터지는 유탄이 전부 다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탄이 한 발 늘어나는 거는 샷건딜이 늘어나는 거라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33레벨 때 포격 석궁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이때는 제가 앞에서 안내드린 그 제작법 있잖아요. 제왕의 오브랑 그리고 Exalted Orb 그리고 숙련공의 오브, 룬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쏟아 부어가지고 최대한 좋은 포격 석궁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포격 석궁은 이제 액트 막간까지 쓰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액트 거의 끝까지 쓰게 될 거라서 33레벨 때 이 포격 석궁을 잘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꼭 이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무기 바꾸는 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상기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 나머지 부위인데 뭐 딱히 그렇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장갑이랑 반지에서 플랫 데미지 최대한 많이 챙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명력 방어도 저항 이런 거 잘 챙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액트가 끝나고 나면은 세 마리 용 이 투구를 껴주시면 좋은데, 우리 이제 주 스킬이 화염 피해 위주인데 이 세 마리 용을 끼게 되면은 화염 피해가 감전을 유발하게 해줘요. 근데 감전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이 받는 피해를 늘려주는, 그러니까 고변산 데미지 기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제입니다. 그래서 세 마리 용을 구해서 껴주시면 좋고요. 이 고유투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굉장히 저렴한 아이템이라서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액트 1부터 막간까지, 그리고 이제 임시로 제가 막간부터 맥핌 진입, 그러니까 등반 구간까지의 스킬 gem도 적어놨는데, 이거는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오픈하고 나서 좀 계속 실시간으로 수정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스킬 gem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 하시는 건 문제가 없는데 어떻게 사냥하냐, 그러니까 스킬을 어떻게 쓰냐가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스킬을 어떻게 쓰는지 좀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게 지금 액트 1 스킬 트리 구성인데요. 쇠뇌 사격이랑 그리고 폭발유탄, 섬광유탄이죠. 먼저 폭발유탄 같은 경우는 던져놓고 시간이 조금 있어야지 터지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잡을 때는 던져놓고 좀 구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몬스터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많은 몬스터를 모으신 다음에, 많이 모으는 게 중요해요. 이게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많이 모은 다음에 몬스터한테 유탄을 던집니다. 그 상태에서 계속 유탄 위에서 굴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몬스터가 유탄 위에 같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유탄이 터지면서 몬스터가 한 번에 다 터져 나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일반 쇠뇌 사격은 그냥 쓰시면 됩니다. 폭발유탄 쿨 타임이 없을 때, 그러니까 이게 스택이 빵일 때 쇠뇌 사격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섬광유탄 같은 경우는 그냥 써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몬스터한테 데미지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 몬스터가 보이면은 그냥 던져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폭발유탄보다 더 빨리 터져가지고 조금 쓰기는 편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터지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반 몬스터 사냥할 때는 쓰시면 되고, 이제 보스 몬스터 잡을 때가 중요한데, 보스 몬스터일 때는 폭발유탄을 최대한 많이 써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그러니까 스택이 쌓이지 않게, 스택이 항상 빵이 유지되게끔 최대한 많이 이렇게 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폭발유탄이 쿨 타임이 있다 보니까 못 쓸 때가 있죠. 못 쓸 때는 쇠뇌 사격, 일반 사격으로 데미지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사격으로 데미지 주다가 또 폭발유탄이 쌓였어. 그럼 이제 폭발유탄 던져서 데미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섬광유탄 같은 경우는 보스 몬스터한테 기절치를 상당히 많이 쌓아줍니다. 그래서 보스 몬스터 기절을 관리할 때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액트 2가 되면은 스킬이 하나가 추가되죠. 가스유탄이 추가됩니다. 가스유탄 같은 경우는 이제 폭발유탄이랑 콤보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가스유탄을 던져놓고 가스유탄 위에다가 폭발유탄을 던지면은 더 큰 폭발을 유발합니다. 이 스킬 설명을 보시면은 이제 구름도 폭발이 돼가지고 화염 폭발을 일으킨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스 몬스터 상대하실 때는 가스유탄 던져놓고 그 다음에 폭발유탄 던져놓고 이런 식으로 사냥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액트 2 진행하시다 보면은 22레벨이 되고 폭발성 사격을 얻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가스유탄을 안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폭발성 사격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사용해서 몬스터 잡을 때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잡몹 잡을 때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쓰셔가지고 몬스터 잡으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좀 강력한 몬스터나 혹은 보스 몬스터를 만나게 되면은 폭발 유탄이랑 이제 폭발성 사격을 콤보로 쓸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폭발 유탄을 던져놓고 그 위에다가 폭발성 사격을 쓰게 되면은 폭발 유탄이 이렇게 한 번에 터져 나가면서 보스 몬스터한테 굉장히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초에 이 폭발성 사격이랑 이 폭발 유탄 자체가 범위가 넓은 스킬이다 보니까 일반 몬스터 잡을 때도 그냥 이렇게 쭉 지나가다가 몬스터가 한번 이렇게 많이 쌓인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한번 많이 쌓인다 싶으시면은 유탄 던져놓고 그리고 사격 던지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폭발성 사격이랑 폭발 유탄 그리고 섬광유탄 세 가지로 액트 3까지 거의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액트 4가 되면은 이게 열려요. 그러니까 박격포 대포를 쓸 수 있게 되는데 이 박격포 대포에다가 폭발 유탄을 넣어 놓을 거죠. 그래서 박격포 대포에다 폭발 유탄을 넣어 놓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박격포 대포가 토템인데 이 토템이 자동으로 폭발 유탄을 쏴줍니다. 이게 지금 주변에 몬스터가 없어서 안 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몬스터가 있을 때 이 박격포 대포를 소환하면은 이 박격포 대포가 폭발 유탄을 쏴줘요. 쏴주고 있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박격포 대포가 쏜 유탄 같은 경우는 내 폭발성 사격이랑도 상호작용이 되니까 뭐 잡몹 잡을 때나 보스 잡을 때 한 번씩 소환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번외 스킬인데 극초반에 이 전염을 쓰게 될 거예요. 전염이 뭐냐면은 적한테 걸어놓으면은 이 적이 죽을 때 주변 적한테 데미지가 퍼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전염 자체로 적한테 도트딜을 주는데요. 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얘한테 전염을 걸면은 도트딜이 들어가면서 죽을 거예요. 죽게 되면은 적한테 또 전염이 퍼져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한테 계속 퍼져 나가는 역병을 퍼뜨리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폭발 유탄만 쓰게 되면은 map clearing이 조금 많이 답답해가지고 그걸 보충하는 정도로만 쓰시면 돼요. 꼭 이렇게 전염으로만 죽여야만 되는 건 아니고 이 전염 걸린 적을 뭐 폭발 유탄이나 다른 스킬로 죽이게 되면은 그래도 전염이 퍼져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리폭탄인데요. 서리폭탄 같은 경우는 오직 목적이 하나예요. 보스 몬스터한테 원소 노출을 유발하기 위함입니다. 원소 노출은 적의 저항을 깎아서 뭐 폭발유탄이나 이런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보스 몬스터 잡을 때 한 번씩 이렇게 보스 몬스터한테 깔아주면 돼요. 이게 깔아놓으면 시간 조금 있다가 터지니까 이렇게 한 번씩 써주시면서 보스 몬스터한테 노출을 유지시켜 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패시브 트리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그 보충 자료에 남겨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 뭐 순서가 헷갈릴 건 없으실 거예요. 이게 거의 다 일방통행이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내려오면서 찍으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이렇게 쭉 찍다가 여기부터 찍으시면 돼요. 여기부터 찍고 내려와서 이렇게 찍다가 이거 두 개는 마지막에 찍으시면 되고요. 다시 쭉 내려와서 여기 전부 다 찍고 여기 전부 찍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여기 유탄 전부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찍고 마지막에 이거 찍으시면 돼요. 그 다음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를 전부 완성했기 때문에 여기 두 포인트 찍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뭐 여기 찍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시면 되니까 뭐 크게 헷갈리실 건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매핑 구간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은 만들어 놨는데 이게 좀 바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실제 시즌에서 좀 실시간으로 좀 변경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직 같은 경우는 제가 순서 적어 놨으니까 전직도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데드아이잖아요. 그래서 레인저로 캐릭터를 생성하셔야 되는데 처음에 mercenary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mercenary로 캐릭터를 생성해가지고 튜토리얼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튜토리얼 쭉 진행해가지고 이 방어꾼까지 잡은 다음에 마을에 오시면 돼요. 마을에 오셔가지고 그냥 skill gem 받는 거 있죠. 이거랑 석궁 있죠. 석궁을 창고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그 폭발 유탄까지 받아주고 그 skill gem으로 그 다음에 창고에 전부 다 이 석궁이랑 이거랑 그리고 먹었던 아이템들 전부 넣고요. 그 다음에 다시 레인저로 생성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레인저로 진행한 다음에 방어꾼을 잡고 마을에 오시면은 아까 보관함에 넣어놨던 석궁이랑 그리고 있죠, 그 뭐냐 폭발 유탄 이거 꺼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처음부터 석궁을 써서 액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mercenary 초반 튜토리얼 지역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실제로 이거랑 똑같이 액트를 밀었을 때 정말 쾌적하다고 느꼈어요. 제가 물론 액트 동선도 잘 모르고 좀 여러가지 실험하면서 액트 4까지 5시간 정도 걸렸지만 좀 더 연습하면은 막간까지 전부 포함해서 5시간대 혹은 4시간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만큼 액트 미는 데 있어서 정말 강력한 빌드이니까 강력함 자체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그런 뭐 delay나 장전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서 그런 부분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캐릭터 한번 생성해서 직접 경험해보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가이드에다가 엔드게임 초입 부분까지 개략적으로 적어놨는데 그게 이제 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리그 오픈하게 되면은 제가 직접 쭉 달린 다음에 액트 이후에 엔드게임 가이드를 연속적으로 이어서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